이키나리 스테이크 왔어요. 여기에 나이프랑 포크랑 그리고 소스통 이렇게 있어요. 카레도 100엔이래. 밥 먹다가 밥 남으면 카레 시켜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저는 스프랑 밥 시켰고 얘는 샐러드랑 밥 시켰어요. 저희는 둘 다 ribeye rib roast 스테이크 시켰어요.
저희는 립로스 300g.
300g짜리. 이렇게 묶으라고 이것도 주고 저것도 줬는데 저건 어디에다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300g에 저는 콘이랑 감자 추가했고 이렇게 스테이크 소스도 나와서 이렇게 스테이크 소스 부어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밥까지 다 먹었어요. 세트는 좀 남겼어요. 밥도.
얼굴 왜 이래? <laughs>
이온몰 쇼핑하러 와서 이것저것 샀어요.
다음 주 밥 먹을 것들.
다음 주 도시락 싸고 저녁으로도 먹고 여기 집 근처 이온몰이 엄청 커서 없는 게 없어요.
저녁은 먹을 이키나리 스테키는 비추천입니다.
이키나리 스테키는 싼데 그냥
싸고 고기 양도 되게 많은데
싸고 양 많은 그 정도. 딱 그 정도?
절대 아니야. 그냥 일본은 고기가 싸니까 그냥 그거 구워서 집에 가서 드세요.
<laughs> 그게 제일 싸 진짜.
그게 제일 나아. 진짜로. 일단 소스가 너무 맛이 없고.
응. 여기 아이스크림 종류가 엄청 많아서 아이스크림 사갈 거예요. 저희 수업 끝나고 이제 뭐지?
야마모토 멘조.
야마모토 벤조 갈 거예요.
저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자 영상은 오늘 아이비디오 때문에 방금까지만 해도 엄청 빡쳐 있었어요.
아이비디오 진짜 비추천. 나중에 그냥 아예 아이비디오 후기 영상을 찍을게요.
<laughs> 진짜 진짜 약간 우리 너무 실제로 말하면 고소당할 수도 있으니까.
진짜 비추천. 쓰레 깔빠이 같은 새끼들이에요.
<laughs>
아니야, 사실만. 그리고 좋은 점도 말할 거예요.
맞아.
좋은 점 싸다. 그거 외엔 없어요.
<laughs> 지금 환불도 못 받는 마당에.
진짜 그냥 나중에 아이비디오 후기를 찍겠습니다.
<laughs> 기대해주세요.
일본 워홀러분들 아이비디오 장기대회 많이 쓰시는데 블로그에 글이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냥 아이비디오.
그 글은 다 홍보글이에요. 왜냐?
<laughs>
할인을 해주거든요. 그냥 그것까지 그냥
아, 추워.
나중에 그냥 다 아예 장단점을 말하겠습니다. 장점 싸다.
장점 진짜 싸다.
그다음에
단점 무수히 많다. <laughs>
수령 방법은 쉬워요.
응, 아, 수령 방법은 진짜 쉬워요. 그냥 편의점에 가서 그 로손 가서 이거 찾으러 왔다고 바코드만 보여주면 돼요.
받던가 일본 우체국에서 받던가. 그리고 없어요 이제.
<laughs>
아, 그리고 작아요 애가. 자꾸 가볍고.
응, 자꾸 가벼워, 맞아.
지금 미친 듯이 찾고 있는 거예요 장점을. 이제 근데 진짜 없어요.
<laughs> 단점 말하려면 하루도 부족해.
이제 지금 하루째 또 지금 먹통이란 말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벌써 두 번째예요. 첫 번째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요.
아휴, 거지 같은 아이비디오.
씨발. 어제 핸드폰이 안 돼서 4-5시간을 집에서 코너를 했어요. 집에서 할 게 없어서. 말이 됩니까? 지금 카톡도 간신히 보내줘요.
<laughs>
사진 아예 보내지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못 봐요, 못 봐. 동영상 꿈도 꾸지 마세요.
할 수 있는 방법은 데이터 쓰기.
아, 라인 데이터는 왜 이렇게 또 느려져요?
아, 라인 데이터 개 느려 근데 진짜.
너도 느려졌지?
존나 느려.
맨 처음에는 졸라 빠르더니 개새끼들.
진짜. 코끼리 소리. 야마모토 멘조 가려다가 야마모토 멘조 닫아서 그냥 여기 체인점 맨날 사람 많길래 한번 와봤어요. 가와라마치로 지금 와가지고 여기 저 11번? 저게 약간 신라면 맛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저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와 있고 이렇게 영어 설명도 나와 있어요.
영어.
저는 11번이랑 2번 먹을 거예요. 가격이 진짜 너무 저렴해요. 교자도 하나 더 먹을까?
일단 끝.
로 나왔어요. 볶음밥이랑 이게 무슨 국물인지 모르겠는데 계란국 같은데 이거랑 볶음밥 같이 나왔어요. 아, 근데 고기 향이 나.
맛있겠어. 아, 고기향이 나. 맛있어? 사람들이 맨날 바글바글 거리는 이유가 있었어.
내가 아주 고맛있다.
국물에 이렇게 후추가 떠다니고 계시는데 저는 후추 좋아해서 국물 먹으면 후추 별로여도 맛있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어도 맛있지.
이거 보이세요? 여기 또 후추 가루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불맛이 확 나서 맛있어요.
뭐 이렇게 가격이 싼데 고기가 있어.
그리고 엄청 짜.
아, 라면, 야, 진짜 신라면 냄새 나는데?
야, 진짜 신라면 냄새 나는데? 너네 신라면 쓰지?
저희가 이거를 블로그에서 신라면의 계란국 맛이랑 비슷하다고 들어서 왔는데 도착했는데 진짜 신라면 냄새가 거의 나거든요.
잠깐만. 면도 너네? <laughs>
나 국물 먹어봐, 진짜인지.
진짜야?
야, 진짜 고향의 맛.
진짜?
<laughs> 야, 진짜.
진짜로?
진짜.
엇비슷해? 아니면 거의 똑같아?
엇비슷하긴 한데 거의 똑같다 이건 아닌데 엇비슷해.
아,
근데 진짜 한국의 맛.
시원해?
오, 야, 개운해 너무 나. <laughs>
여기 우리 애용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제 여기 애용이야.
다음엔 칠리새우도 먹어봐야지. 저희 시킨 거 보이세요? 저희 진짜 배고팠거든요. <laughs> 이거 다 먹을 거예요.
유즈 풍미. 유즈 풍미가 뭐야? 2개, 볶음밥 하나, 그리고 라멘 2개. 가격이 진짜 싸죠?
세금 다 붙어서.
세금 다 붙어서 이 가격이. 가려고 가고 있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지금 기온 거리는 항시 사람이 많고. 켄닌지에 왔어요. 본당은 닫혀 있어서 그냥 여기 정원 산책만 하려고요. 개모습 <laughs> 진짜 얼짱. 하늘이 너무 예쁘죠?
뭐지?
<laughs>
뭐지? 이 단풍은?
달, 초승달.
얼짱. 얼굴 짱 커. <laughs>
<laughs> 이렇게 신사들이 곳곳에 있어요. <laughs>
어이.
이렇게 밤 되면 light up을 매일 해줘요.
빨리 이거.
가와라마치의 저녁. 야사카 신사는 안 가고 옆에 있는 지오닌 신사를 가볼 거예요. <laughs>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상품이에요. 신사가 있다는 건 가와라마치 가면 바로 지오닌 신사 입구에 도착.
Just like starting
맞아. 지오닌 신사는 이렇게 입구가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는데 이렇게 불이 다 켜져 있어요. 저녁은 집에서 만든 부대찌개랑 그냥 밥이랑 먹을 거예요.
아, 진짜 맛있다. 시원해.
다 먹고 후식으로 어제 이온몰 가니까 베넨제리 아이스크림 팔아서 저는 초콜릿만 먹고 패트는 쿠키 카니발? 쿠키 반죽 맛인가 봐요. 쿠키 반죽 맛 먹을 거예요.
이게 쿠키 카니발.
이게 초코고 이게 쿠키 카니발이에요. 약간 쿠앤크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어때?
그냥 쿠앤크인데요?
그냥 쿠앤크야?
아, 뒤에 쿠앤크 뒤에 쿠키 맛이 훨씬 더 많이 나긴 하는데 그냥 쿠앤크인데? 하겐다즈 살걸. 하겐다즈 단호박 진짜 추천. 아, 호박. 호박.
단호박 아니었어?
호박일걸? 그냥 펌킨이라고 적혀있던데?
그래? 근데 그림에는 단호박 그림 그려져 있던데.
다시 알려드릴게요.
<laughs> 한번 초콜릿 맛도 먹어보겠습니다.
유달리 맛있는 거 모르겠는데?
응.
<laughs> 그냥 얘도 초코지.
응. 초코 쿠키.
이거보다 하겐다즈가 100엔 더 비싸거든요? 이온몰 가니까 하겐다즈가 260엔인가?
응.
그러더라고요. 하겐다즈가 더 맛있어요. <laughs> 하겐다즈.
근데 베넨제리는 왜 유명한 거야?
나도 몰라. 그저 그런데 여기 막 쿠키 섞여 있는 거랑 먹으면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laughs> 범보. 맛있습니다.
얘는 약간 다크 초코 맛이 나서 달긴 단데
같이 써.
살짝 쓴맛이 나요. 얘가 이 맛이 훨씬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안 되는 김에 여러 요리하는 중. 시금치, 치크와에 치즈 넣고 소야하고 이게 다 내일 먹을 거에 다 먹고.
야, 근데 시금치가 좀 써.
미치겠네. 깨뚝스까지 노동의 날.
오늘은 청키멍키 맛 먹어볼 거예요.
전 코튼 캔디. 아침으로 고등어 구워 먹고 어제 먹고 나온 부대찌개도 먹고 그 국물 남은 거에다가 라면에서 부대 라면도 먹었어요.
청키멍키.
오늘은 더 늦게 일어나서 밤 수업 갈 거예요.
청키몽키가 도대체 무슨 말이야?
쿠앤크에다가 약간 너 옛날에 구슬 아이스크림 바닐라 스플릿 알아? 그 맛 나. 바나나 스플릿인가?
뭐 말하는지 알아.
그리고 견과류가 씹혀.
맛있어?
맛은 있는데 딱 내 스타일은 아니야. 한번 먹어볼래?
저는 코튼 캔디 맛인데 진짜 달아요. 막 설탕 같은 게 씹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제 제가 먹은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버스 잘못 내렸는데 바로 앞에 절 있어가지고 한번 구경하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자꾸 뭐가 없다고 봐? 응. 별거 없어서 다시 가려고요. <laughs> 끝! 구경 끝!